자, 이번 시간에는 경기도 광주시 상가 최근 1년간 거래된 실거래 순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1위부터 5위까지인가요?
네, 1위부터 5위까지 한번 알아볼게요.
네. 네. 1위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1위는 경기도 광주시 경안동 24-20.
네. 경안동. 네.
여기가 보니까 구도심 같아요.
네, 그렇네요.
경기도 광주시 구도심 같아요.
네.
전체 대지는 108평, 그다음에 연면적은 501평, 매매 가격은 30억, 평당 6,250만원.
네. 6,200. 네.
꽤 갑니다.
꽤, 예, 높은 금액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네, 아무래도 이제 건물 가격이 좀 인정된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네. 대부분 이제 1등이 구도심 중심인 것 같아요.
그렇죠.
상업지 중심.
네, 우리가 옆에 택지가 있어도 택지가 아직 완성되지 않고 인프라도 아직 덜 차 있는 택지라면 구도심이 더 높은 가격을 매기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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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그걸 활용해서 뭔가 더 좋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가격이 비싸게 거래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경안동 24-20.
20번지. 아, 다 코너 자리네요.
딱 여기네요.
예.
아, 전체 크기 이제 위치를 한번 보면, 아, 여기가 이제 광주역이죠. 아, 광주 역세권 개발을 지금 밑에 위아래로 하고 있고, 경강선이라고, 네, 경강선입니다.
역세권 개발. 네. 네. 이게 지금 경강선. 아, 네.
경강선이고, 지금 위치는 여기가 이제 구도심이죠. 그리고 위에는 이제 송정택 도시개발지구도 있고, 아, 거기에 이제 상업지역에 있는 땅입니다.
도시개발 사업지. 네. 터미널 바로 앞이다, 맞죠?
네, 터미널이 바로 이 인근에 있고요.
네. 예전부터 상권이 원래 좋았었던 곳인 것 같습니다.
네, 한번 볼까요?
보훈공단도 있고.
요 건물이네요.
네, 그렇네요.
딱.
아,
일단 주변의 현황으로 보니까, 네, 확실히 좀 높은 건물인 것 같아요.
네. 버거킹도 있고. 그렇죠.
네,
네. KT나 이런 것도 우량 세입자이기 때문에 중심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공영 주차장도 있고.
1층에는 KT 편의점, 그 다음에 카페 설빙이 있고요.
네.
그리고 우량세입자는 이제 병원, 마사지사, PC방 이런 것들도 좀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우량세입자들이 좀 포진되어 있는 그런 곳이네요.
네. 네. 이 꼭대기층까지 임차가 다 찬 거 보니까 기존 상권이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요.
그렇죠. 그래서 주변의 현황을 봐도 아직까지는 여기는 이제 큰 건물은 보이지 않아도 이제 주변 현황에서는 현재 매물이 좀 높은 건물에 속합니다.
네. 그렇죠. 네.
그죠?
그냥 통매매 된 것 같아요. 뭔가 시행사에서 산 것 같진 않고, 맞죠? 자, 옆쪽에서도 한번 보겠습니다. 건물이 되게 크다, 맞죠?
네.
108평이라고 했죠.
네.
네.
전체 대지가 108평이고 이제 연면적은 한 501평 정도 이렇게 돼요.
네. 지하까지 거의 꽉 차 있습니다. 여기 조금 앞으로 가면 여기가 이제 터미널. 터미널이고 마트가 있고 종합터미널이 있고요.
네, 마트도 있고요. 주변으로는 여기가 좀 메인 상권인 것 같아요. 일단 보니까 스타벅스인가 여기가?
네, 그렇네요. 네.
스타벅스는 아니고, 네, 서가앤쿡, 탐앤탐스 있고, 네.
탐앤탐 커피도 있고, 버거킹도 있고.
그냥 터미널 앞쪽에 메인 거리인 것 같습니다.
네.
예, 주변에 이렇게,
보통 뭐 우리 구도심에서는 가장 메인 입지가 보통 터미널, 아니면 역이 있으면 역색, 그 역전 앞에, 아니면 뭐 학교가 있다든지, 아니면 대규모 주거가 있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대부분 메인인데, 여기는 아무래도 이제 터미널이 있다 보니까 터미널이 끼고 있는 여기가 좀 메인 거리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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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거의 이제 주로 밀집되어 있는 게 뭐 모텔이나 술집들이 이제 역 앞에는 대부분인데, 여기는 이제 메인이다 보니까, 네, 그런 것보다는 상가 건물, 병원도 있고요.
음,
네, 뒤쪽이나 안쪽에는 아까 그런 게 좀 많이 밀집되어 있었습니다.
음,
이거는 그냥 개인이 통매매로 해서 그냥 매입을 한 것 같아요.
음,
평당 가격을 이제 6천 이상 주고, 뭐 시행이나 그런 게 붙어서 가격을 비싸게 쳐주고 그런 곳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전체 금액이 30억, 평당 6,250만 원에 거래된 상가 건물입니다.
네, 네, 네. 이런 거 월세가 좀 잘 나올 것 같아요. 네, 꽉 차 있으니까 지하부터 지상까지.
네, 꽉 차 있으니까. 오히려 신도시보다는 이런 구도심이 이제 월세가 그렇게 높지는 않을 수도 있어도 굉장히 꽉 차 있는 그런 건 많이 볼 수 있죠.
네, 네, 네. 음, 네, 네,
그죠? 다음 넘어가 볼까요?
네, 네,
실거래 2위, 광주시 송정동 139-15번지.
네. 아, 차이가 많이 나네요.
네, 평당가가 갑자기 이렇게 1900대, 거의 2000대로 이렇게 넘어오죠.
6천에서 갑자기, 예, 네, 음,
네. 여기 아무래도 보니까 송정택 도시개발지구 바로 맞은편인 것 같아요.
네, 음.
송정동 139-1호.
거의 이제 택지지구 앞에는 실패하지 않는 그런 땅이죠.
네. 보니까
복합시설 용지 바로 앞이네요. 예,
그게 송정 도시개발지구 바로 맞은편에 있는 지역이네요.
네, 그렇죠. 도시 개발이 좀 크진 않다 맞죠?
네네네.
세대수가 그렇게 많진 않아 보입니다.
약간 미니 신도시 같은 느낌. 근데 우리가 보면 여기가 이제 해당 거래된 매물이고요.
네, 네.
왼쪽에 보면 여기는 준주거지입니다.
아, 여기는 준주거지네요.
근데 여기는 일종 일반 주거지네요.
네. 일종이고. 아, 네.
네, 이런 차이점이 있죠, 그죠? 그래서 요 라인은 이제 준주거 라인이고 요 라인은 일종 라인 이렇게 됐네요.
네. 나중에 이제 준주거가 조금 높은 건물이 들어와주고 아파트나 이런 게 이제 들어와주면은 이런 이 건물들은 좋아지겠다 맞죠?
네, 아무래도 이렇게 도시개발지구 사업지구가 바로 맞은편에 있다 보니까 굉장히 이 동선 자체가 좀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죠.
여기도 이제 보면 이제 만약에 차를 타고 간다 그러면 이 라인으로 이제 이렇게 올 거 아니겠습니까?
네. 바로 들어갈 수 있고. 네.
그리고 여기도 도로가 있겠죠.
네.
이 라인으로.
음,
그래서 나오고 들어오는 이 통로 자체가 굉장히 이 인근에 있는 상가들이 굉장히 좀 좋아질 거라고 보는 거죠.
음, 그렇죠. 통행량도 많이 늘어날 거고.
네네네.
로드뷰로 한번 볼까요?
네, 이 건물이네요.
건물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네요. 그냥 깔끔한 4층짜리.
네, 깔끔한 4층짜리고 이제 도로변에 왕복 4차선 도로변에 잘 접해 있는 평범한 상가긴 한데, 아무래도 이거 반대편이 이제 도시개발 지구다 보니까 아직까지 이제 뭐 빈 땅이죠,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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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제 터다지기만 좀 해놓고 그러다 보니까 향후에 이제 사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유동인구가 많으면 여기가 좀 더 빛날 것 같아요.
음, 네. 여기가 이제 준주거지였죠. 이거 딱 도로 지나고 나서.
네, 오른쪽으로는요.
예. 준주거지 치고는 아직 낮은 건물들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기 택지가 어느 정도 분양이 잘 되고 주거 환경이 좋거나 하면은 또 건설사에서 이런 거를 손을 댈 가능성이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기존의 아파트가 또 있네요. 앞뒤 옆으로 해가지고. 그리고 바로 도로 건너자마자 1종. 1종은 누가 봐도 그냥 4층짜리 상가주택 짓기 좋은 땅들이죠.
네. 가장 효율적이죠.
네, 다 비슷합니다. 요런 원룸 짓기 너무 좋죠.
요거는 이제 뒷블럭이니까 이제 원룸이 있고,
네, 이런 것도 뭐 괜찮아 보이는데요. 앞쪽에 뭐 들어오고 또 여기가 상업지구였으니까 상업지구와 딱 맞닿아서 있는 1종 같은 경우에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하나의 권역처럼 이렇게 느껴지겠죠. 나중에 상업용지가 들어오면. 예전에는 이제 도시개발지구가 없을 때는 그냥 외곽이었겠죠.
네, 그렇네요.
외곽이었는데 이제 도시개발지구가 들어오면서 하나 이제 갇힌 권역처럼 되었겠죠.
네, 네.
좀 활성화될 것 같아요, 이 거리가.
도로가 예전부터 넓긴 넓었었네요.
네,
기존 이제 농지로 활용되어 있던 곳을 도시개발 사업지로 편입되면서 여기가 이제 좋아진 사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이 도로를 기점으로 해서 굉장히 유동인구가 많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그렇네요. 여기도 이제 원래 이런 구거 같은 곳이었는데 이렇게 막아서 도로로 만들었네요.
네. 아무래도 이런 것들이 이제 도로가 계속적으로 만들어지는 것은 이제 차량 유동량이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하고 이렇게 만들었겠죠.
네, 네,
자, 다음 3등 볼까요?
네, 3등을 보겠습니다.
3등은 실거래 3등은 광주시 역동 118-34.
네, 역동. 네, 2등과 거의 비슷합니다.
거의 비슷하죠.
가격이. 예,
이제부터는 광주 경강선 광주역 바로 인근에 있네요.
예, 네,
대지는 195평이고 연면적은 346평.
190-평. 네,
매매 금액이 좀 크네요.
그렇네요.
34억 정도.
네,
평당이 1784만원.
네.
궁금합니다.
광주도 30억대를 많이 받아준다 맞죠?
네, 요거죠.
네. 자, 1종인가요 이게? 1종으로 되어 있는.
2종 일반 주거지네요.
네.
2종 일반 주거지고 바로 맞은편이 이제 도시개발, 역세권 개발 사업으로 들어가고 있네요.
네.
아, 요 건물이죠? 요 건물?
네.
아, 요 건물이네요.
독서실 건물이네요. 그냥 신축 건물 통매매 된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조금 아쉬운 게 맞은편에 개발되는 곳이 단층이 있다 맞죠?
여기가 이제, 예, 그렇네요.
아, 막혀있네.
지대가 좀 높다, 여기가.
그렇죠. 많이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상권이 이게 같이 딱 합쳐지기에는 힘들고 좀 단절된 모습. 네, 네,
그렇네요. 단절되긴 했지만은 조망은 조금 좋네요.
네, 조망은 좋아 보입니다.
<laughs> 이 앞에가 다 이제 공원용지이기 때문에, 그렇죠?
네, 아, 맞네요. 조망은 좋아 보이네요.
예, 공원용지고 상업용지이기 때문에 높은 건물이 아직까지는 그렇게 들어오지 않은 이상은 조망은 좀 좋아 보이네요.
네, 과거 모습 한번.
일단 신축이니까 좀 눈에 들어오긴 한다, 그죠?
네, 앞에 공원 하면은 view는 좋아 보이겠다 맞죠? 이 위에서.
네. 독서실이 있으니까 이제 조망을 보면서 공부하면 굉장히 잘 될 것 같네요.
네, 네, 아쉬운 게 좀 단절돼 있다.
<laughs>
예, 그렇네요.
이런 식으로, 예.
좀 높다, 지대가.
예, 여기죠. 예.
네.
여기서 넘어갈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맞죠? 따로 만들진 않겠죠. 석축을 이미 쌓아놨기 때문에.
그렇네요. 아, 이게 19년도기 때문에 아마 짓기 전인 것 같아요.
네, 쪽에.
그 자리에, 예, 아직까지는 건물이 없는 모습이네요.
네. 이거는 그냥 아파트를 위해서 지은 택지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누군가 새롭게 짓고 다시 매매가 된 사례 같아요.
네, 실소유자들이 이렇게 사신 것 같고요.
네, 실소유자들이. 네.
그래서 3위는 34억 8천만 원에 평당 1784만 원에
네. 4만원. 네.
광주 역세권 인근입니다.
네.
아파트 단지 인근이고. 자, 4번 실거래 4위 송정동 121-1번지.
다음 5번을 보겠습니다. 4위네요. 네.
요것도 땅이 한 172평, 연면적이 214평.
네.
좀 낮은 것 같아요, 연면적이.
네, 그렇네요.
30억 2천만 원이고 평당 1755만 원이네요.
5만원. 네.
여기도 아까 좀 낮은 이건데요.
네.
광주시 121-1.
전반적으로 가격이 비슷하다, 맞죠?
네.
네.
아, 요거네요.
네.
아까 저희가 우리 요거였나?
그쵸. 예.
요거였나?
1000, 예, 2등.
1종 일반 주거지 실거래 2등 됐던 거.
네.
그 바로 옆에 있는 준주거인가 여기가?
네.
아, 디스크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그러네요.
아, 여기는 준주거 라인입니다.
예. 이종군생으로 되어 있고.
네, 준주거 라인이고,
최근 거래가 거의 없다, 맞죠? 예.
저 아무래도 여기는 이제 실소유자들이 많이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뭐 투자의 개념은 아니잖아요.
그렇네요. 투자보다는, 예, 실소유자들이.
네. 자, 이런 모습입니다. 2021년도 모습이고요. 쭉 앞으로 가면 이제 도시개발 사업지구가 나오죠. 아, 아무래도 차량 이동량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여기도 버스가 다니고 이런데, 자, 여기가 이제 맞은편이 이제 도시개발 사업지구잖아요.
바로 들어가는. 네. 네.
아, 이런 데가 확실히 꽉 차 있네요.
차선에서, 네.
네. 아파트도 좀 보이고,
네. 쭉 가보겠습니다. 도로가 좀 확장될 가능성도 있겠다, 맞죠?
확실히 봐도 여기가 조금 메인 거리가 좀 되어 보이네요.
네.
그래서 거래된 건물이 요 건물이네요.
건물이 어떤 건가요? 아, 설렁탕 건물. 네, 아, 네.
네.
그냥 무난하네요.
네, 뭐, 그렇죠.
이것도 메인대로변에, 네.
3층, 4층 정도 이용하고 있고요.
네, 3층까지 있고, 네.
그죠?
앞에는 이제 청사다, 맞죠? 네.
관공서가 뭐 있어요.
관공서가 있고, 네.
그래서 센터 같은 게 하나 있고, 간간히 이제 보니까 이제 프랜차이즈 뭐 이런 것도 좀 보입니다. 이디야라든지.
도심에서 이제 연결되는 메인도로.
네. 이 도로가 확실히 좋아질 것 같아요.
그렇죠.
왜냐면 이 도로 왼쪽 부지가 이제 공동주택 아파트 부지잖아요.
네, 네.
실제로 이제 아파트 주거 시설이 있다 보니까 나오면 이 동선 따라 나올 확률이 굉장히 뭐 차든 뭐 도보로 이동하든 구도심 상권을 이용하려면 이 도로가 가장 메인이 될 것 같네요.
그렇죠. 네. 이게 이제 상업지에서 쭉 오는 도로라서 여기가 메인이네요. 통행량이 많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여기 4차선이네요. 4차선인데 여기 오자마자 딱 3차선으로 바뀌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데는 조금 확장될 가능성이 보입니다.
음,
토지이용 계획원을 좀 떼봐야 되는데, 자, 이런 데도 통행량이 많아질 곳이라서 자, 가다가 다시 4차선으로 바뀌고 뭐 이런 식으로 여기였죠.
음. 네.
그냥 평범한 땅인 것 같아요.
그렇죠.
준주거지의 메인 도로, 신도시와 연결시키는 메인 도로.
그렇죠. 지금 모습을 보면 어차피 이제 송정도시개발지구나 역세권 개발 사업하는 곳에 공동주택 단지가 그렇게 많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구도심의 역할은 여전히 좀 좋아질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여전할 것 같아요.
광주가 근데 생각보다 좀 작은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도심의 파워가 막 크진 않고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여기도 이제 공동주택 들어오고 이제 도시개발 사업이 완료되더라도 기존에 있던 일반 상업지역의 역할은 여전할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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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송정개 도시개발 사업도 이제 완료가 되더라도 여기 있는 구도심에 있는 상권들은 또 여전할 것 같습니다.
네, 네. 크게 막 움직이거나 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정말 아파트 가격이 폭발적으로 오르지 않는 이상은 이런 게 이제 다음 수요자인 시행사가 손대기에는 조금 어렵죠. 아직까지는.
자, 4등이 그랬고요.
네, 5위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5위, 마지막 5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제 곤지암이네요.
네.
곤지암리 444-8, 대지가 130평입니다. 연면적이 238평이고요.
네.
총 매매가는 20억 9천만원, 평당 1607만원.
20억 9천. 네. 네. 비슷하다 맞죠?
거의 이제 1등 빼고는 2등부터는 거의 비슷해요.
네. 네.
그죠?
그러니까 신기하다 맞죠? 1등이 비싸게 거래된 건가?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네.
아무래도 이제 건물도 조금 컸었고, 그죠?
맞죠?
예.
네.
곤지암리 444-8로 한번 가볼게요.
네. 아, 여기도 이제, 예.
자, 여기네요.
상업지 바로 옆에.
자, 곤지암에도 이제 역이 생겼어요. 그죠? 그래서 곤지암 역이라는 역이 있는데, 여기도 이제 보면 역세권 도시개발 사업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여기도 이제 공동주택 부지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좀 크다 맞죠? 그래도.
부지 자체는 좀 커 보이긴 한데 비슷할 것 같기도 한데요.
네. 비슷한.
네. 일단은 상업용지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일종 주거지니까 아무래도 여기도 이제 좀 근생 이런 것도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단독주택 용지. 네.
이래나 저래나 어쨌든 구도심의 역할이 굉장히 좀 중요해 보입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학교도 옆에 이렇게 있고요.
네.
여기도 상업지역 일부 있고, 네, 입지상으로는 좀 괜찮은 땅 같아요.
네. 작습니다. 네. 네, 그렇네요.
네,
역과 그래도 학교, 상업지를 끼고 있기 때문에 이런 준주거지는 좀 활용 가치가 높죠.
네,
나중에.
도보 이동 가능한가?
네. 10분 정도?
실제 도보로 10분 정도.
네.
네, 이 정도면 충분히 걸어갈 수 있죠.
네.
네, 네.
로드뷰를 한번 보죠. 현장 모습.
아, 요건가요?
아, 요 건물이네요. 요 건물.
네.
딱 보니까 여기도 아까 우리 이제 송정 도시개발사업지구 맞은편에 있는 구도심 좀 그런 느낌 납니다.
네. 네. 그렇죠.
그죠?
네. 그래도 구도심 중에서는 약간 중심이 더 맞죠. 이 파리바게뜨도 있고, 농협도 있고.
네. 여기도 이제 파리바게뜨도 있고 농협도 있고, 농협과 파리바게뜨가 들어와 있는 입지라면 좀 핵심적인 입지라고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평가할 수 있잖아요.
예. 네. 그렇죠. 네. 약간 시골의 도심 중심이죠.
그쵸?
네. 보니까 이 땅, 우리 방금 봤던 땅 앞에 이 굉장히 큰, 네.
보도블록이 굉장히 이제 좀 크다, 그죠?
네. 예, 여기도 이제 국유지 같은데 한번 볼까요?
요걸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요거?
네. 아, 국유지.
아, 국유지.
네.
요 앞에 있는 것도 국유지.
그렇죠.
아, 국유지로 되어 있어가지고 실제로 개방감이 엄청납니다. 그죠?
거의 메인 도로나 마찬가지죠.
네.
요게 예전에는 그 주차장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다가, 네, 지금 보도블럭을 다시 깔아 놓은 것 같습니다.
일부 이렇게 좀 주차장으로 좀 쓰던데. 이 상가 주인의 입장에서 보면 이런 이제 공간이 어떻게 보면 이제 약간 공개공지 같은, 누구나 쓸 수 있는 공개공지 같은 개념인데 이거 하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개방감을 주잖아요.
네. 그렇죠. 좋죠. 그렇죠. 좀 신도시 같은 데 가보면 요런 곳에 이제 파라솔 같은 거 쳐놓고 앞에, 예, 음식도,
네. 그렇죠. 좀 쉬게 할 수도 있고 조경도 좀 만들어 놓고 뭐 그런 거 보면 이제 거기에 있는 건물 가치가 굉장히 좀 좋아 보이잖아요.
네. 그렇죠.
네.
여기도 아마 투자보다는 그냥 실수요자분이 구매를 하신 것 같아요.
네.
경기도 광주는 거의 대부분이 이제 실수요자분 위주로 거래가 되는 것 같습니다.
요런 게 있다 보니까 약간 여름 같은 경우는 우리 보면 이제 맥주집,
그렇죠. 그런 것도 괜찮고.
편의점 같은 경우에도 보면 길거리에 이렇게 좀 파라솔 쳐놓고 맥주 한잔 마신다든지 요런 거 많잖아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런 거 이용하기에 굉장히 좀 좋은 땅이 아닌가, 좋은 상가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일단 국가 땅을 굉장히 많이 활용할 수 있는 땅이기 때문에.
왜냐면 이 국가 땅은 누구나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개인의 목적을 가지면 안 되겠지만은 그래도 그런 의미에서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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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일단 주차되고 상권을 활용할 수도 있고, 이런 건 정말 괜찮은 거죠.
네. 네. 그래서 요런 데는 사실 개인 주차장 마련하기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네. 네.
사실 주차장은 아닌 것 같지만은 이제 주차를 또 일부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된다는 거는 여기 있는 상권에서는 상가로서는 굉장히 좀 큰 이점이죠.
네.
그죠?
네.
자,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1위부터 5위까지 살펴봤잖아요.
네. 네. 정리 한번 해볼까요? 네.
자, 1위가
최고 비싼 게 6천만 원대.
네, 이게 구도심입니다.
네.
그죠?
네. 구도심 상업지.
네, 경안동에 있는 구도심 상업지.
네. 우리가 전국적으로 보니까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네. 전부 구도심 상업지, 코너 자리에 건물 있는 거, 예, 다 비싼 거.
제일 비쌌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건이 제일 좋은 거예요. 상업지면서도 도로변에 굉장히 잘 접해 있고, 거기에 신축이면 더 좋고, 예.
네. 더 좋고.
구축이어도 뭔가 좀 리모델링이나 아니면 뭔가 좀 재생을 할 수 있는 그런 입지면 더 좋고.
그렇죠. 지금 오늘 본 게 거의 30억대였는데 30억대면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건물도 높게 지어져 있고 월세도 빵빵하게 나올 것 같고.
그렇죠.
그래서 이것도 뭐 세입자도 빵빵하게 차 있었고, 그죠?
네.
그래서 조건이 굉장히 좀 좋았던.
그렇죠.
근데 뭐 우리가 보통 뭐 평택도 좀 봤었고 여러 지역을 좀 봤잖아요.
음. 네. 네네.
그런 거 대비하면 6천만 원이면 조금 세다는 느낌이 들긴 들었는데, 그래도 광주가 가지는 입지 뭐 이런 것들 계산해 보면 또 이해할 만하기도 하고요.
네. 저도 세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음. 그렇죠. 요새 뭐 5, 6천 정도 메인에는 다 이렇게 하니까
네. 네. 자, 그 다음에 2위부터가 이제 거의 이제 1900, 1800, 1700, 거의 2000만 원 이하 정도로.
네. 거의 확 떨어졌죠. 네.
그래서 이제 2위가 여기 송정 도시개발지구 바로 맞은편에 있는 일종 일반 주거지였어요.
네. 네.
자, 3등이 이제 보니까 여기도 이제 경기 광주 역세권, 바로 도시개발 역세권 사업지 옆에 있는 그런 건물이었어요.
이거도 마찬가지고. 네. 네.
아파트 바로 옆에 붙어 있는 그런 거였어요. 그죠?
네.
상가. 자, 3등도 여기는 이제 아까 송정 도시개발지구 바로 맞은편에 있는 준주거, 그것도 1700.
바로 옆에 있죠. 네. 준주거 메인도로.
이 3등도 이제 1700, 4등도 1700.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거의 이제, 예.
예.
근데 가격이 보면 이제 1등부터 30억, 30억, 29억, 34억, 30억.
네. 34억. 네.
그러니까 30억대가 약간 좀 마지노선 같은 느낌.
그렇죠.
좀 그러나마 이제 다음 매수자가 조금 받아줄 수 있는 금액대.
음. 네.
딱 그런 느낌 들어요.
실제 수요자들이 딱 필요로 의해서 다 이번에 매입이 된 것 같아요.
그렇죠. 자, 5등도 마찬가지로 이제 곤지암에 있는 바로 상업지 인근에 있는 이종주거지였죠.
이것도 마찬가지네요. 예. 네.
네. 그래서 이것도 20억대, 평당 1600대. 이 정도면 뭐 거의 비슷한 수준이라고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네. 자, 그래서 1위부터 5위까지 경기도 광주시 상가 실거래 순위 알아봤습니다.
네.